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수학 6단원 원기둥 원뿔구 교과서 122쪽 도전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전수학이라는 제목에 어울리게 어려운 문제에 도전하고 성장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능력껏 풀 수 있는 데까지 다 못 풀어도 좋습니다. 먼저 풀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설명을 들으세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발전이 있습니다. 원기둥의 높이를 구해볼까요? 1번 연수와 슬기는 가로 36cm, 세로 24cm인 직사각형 모양 종이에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고 오려붙여 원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밑면의 반지름을 연수는 4cm, 슬기는 5cm로 하여 최대한 높은 상자를 만든다면 누가 만든 상자의 높이가 얼마나 더 높은지 알아봅시다. 원주율은 3으로 계산합니다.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풀려고 합니까? 풀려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냥 풀어지는 문제는 그냥 풀면 됩니다. 그런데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는 여러 가지 전략이 있을 수 있어요. 올해 선생님과 같이 이야기됐었던 전략 몇 가지만 되돌아보면 간단히 하기 전략이 있었습니다. 간단히 하기. 숫자가 너무 복잡해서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문제 안에 너무 숫자가 복잡한 경우에 그러면 숫자를 가장 쉬운 숫자들 있잖아요. 10이나 2나 1이나 이런 걸로 넣어서 아, 저거 그런 문제였구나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있고요. 또 본수나 소수 같은 것들, 자연수가 아닌 수들 있죠. 분수나 소수 같은 것들을 자연수로 넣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죠. 소수 분수의 연산에서 많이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복잡한 상황을 좀 더 간단한 상황으로 바꿔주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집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수와 수관계를 비교할 때 비와 비례식 단원에서 특히 많이 사용했던 게 표 그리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뭐 더 많겠지만 그리고 도형 문제를 풀 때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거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상황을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고 나서 여러분이 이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뭘 묻는 건가? 그림으로 그리는 것을 상상하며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연수와 슬기는 가로 36cm, 세로 24cm인 직사각형 모양 종이가 있대요. 근데 정확하게 36cm를 그리기 어려울 때 우리가 요거를 비율을 맞춰가지고 그려줘도 돼요. 이건 12로 나눠서 3대2 나오거든요. 비례식을 풀어도 되고 그냥 대충 그려봅시다. 3대2. 정확할수록 근데 내용은 더 잘 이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아요. 약간 좀 차이가 나는데. 자, 이런 모양에다가 뭘 만든대요? 원기둥의 전개도. 그럼 원기둥의 전개도는 우리가 어떻게 그렸어요? 이런 형태로 그렸죠. 그죠?
그리고 오려 붙여 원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목표는 원기둥 모양 상자 만들기네요. 이런 그림에 있는 요런. 밑면의 반지름을 연수는 4cm, 슬기는 5cm로 해서 어떤 상자를 최대한 높은 상자를 만든대요. 종이를 다 써야겠네요. 누가 만든 상자의 높이가 얼마나 더 높은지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그릴 때 최대한 크게 그릴 수 있는 원기둥의 전개도는 어떻게 되나요를 묻는 문제인 거죠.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뭐 하자라는 건지 상황이 좀 정리가 됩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우리가 생각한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자. 전개도에서 옆면을 그릴 때는 종이의 가로 또는 세로와 평행하게 그리기로 하자. 삐뚤게 그리면은 충분히 다 활용을 못하죠. 우리는 최대의 높이를 가진 원기둥을 만들려고 하니까요. 동그라미 첫 번째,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구하려고 하는 건 뭡니까? 누가 만든 상자의 높이가 얼마나 더 높은지 이걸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이걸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예요? 두 사람이 만든 상자의 높이를 구해야 되죠. 그 다음 이 높이의 차를 구해야 합니다. 얼마나 더 높으냐 물었으니까 누가 얼마나 더 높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되겠죠. 주어진 조건은 뭐예요? 일단 쓸 수 있는 종이가 나와 있죠. 사용할 종이의 가로는 얼마? 36cm, 세로 24cm 이다. 종이의 가로가 36cm, 세로가 24cm다라는 거. 그 다음 연수는 어떻게 만든대요? 연수가 만들려고 하는 상자의 무엇? 밑면의 반지름은 4cm이고요. 슬기가 만들려고 하는 상자의 밑면의 반지름은 5cm입니다. 반지름 cm가 1cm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높이는 뭐 많이 차이가 안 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동그라미 세 번째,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지 생각해 보세요. 연수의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연수 이쪽은 36cm고요. 이쪽은 24cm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옆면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볼게요. 옆면을 떠올려 보면 옆면은 가로 세로가 어떻게 됩니까? 원기둥의 전개도가 이런 모양이었을 때 여기는 우리가 모르니까 정하면 되고요. 바꿀 수 없는 부분은 밑면의 크기와 옆면의 가로죠. 자, 옆면의 가로는 뭐랑 같아요? 밑면의 둘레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연수는 여기는 4cm의 2배니까 8cm, 여기도 8cm, 이 여기는 8cm의 3배니까 24cm죠. 그러면 최대한 원기둥을 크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야 높이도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방향으로 그려야겠어요? 이런 방향보다는 이런 방향으로 그려야겠죠. 이해가 됐습니까? 네, 왜냐? 여기가 24cm를 꽉 채우면 되니까. 24cm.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여기가 지름이 얼마예요? 8cm. 여기도 8cm, 이쪽도 8cm니까 합은 얼마가 되고요? 16cm가 되고요. 36에서 16cm 빼면 나머지 여기는 얼마가 된다? 여기 높이는 20cm가 되네요. 어머, 그림으로 간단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그럼 슬기도 한번 해봅시다. 슬기도 이렇게 되나? 자, 슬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슬기는 5cm라고 했어요. 그럼 지름은 얼마? 10cm. 그러면 옆면의 가로가 얼마가 됩니까? 10의 3배니까 30cm가 되죠. 그러면 24에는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쪽 방향으로는 불가능하죠. 슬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5cm, 여기 10, 또 이쪽에 또 10cm짜리 또 있겠죠? 나머지에다가 그려야 됩니다. 30, 6cm는 버려야겠죠? 자, 그러면 24cm에서 10cm 빼고 또 10cm 빼면 얼마 남아요? 4cm. 높이를 최대로 해도 얼마밖에 안 나온다? 4cm밖에 안 나온다. 그림으로 좀 상황이 이해가 됐어요? 그럼 지금 공부한 거를 식으로 정리해서 더 풀어봅시다. 123쪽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지금까지 그림으로 그린 걸요, 좀 정리해서, 물론 그림으로 해서 바로 풀이가 됐어도 괜찮지만 좀 복잡하니까요. 선생님은 여기서 표로 깔끔하게 한 번 더 정리해 줄게요. 식으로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알았죠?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뭐가 있어요? 옆면의 가로와 세로를 알아야 되죠. 옆면의 가로, 그 다음 옆면의 세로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 이 옆면의 세로가 뭐니까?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높이니까. 그랬을 때 옆면의 가로 구하는 공식은 뭡니까? 밑면의 반지름 곱하기 2. 이게 지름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원주율을 곱해서 구할 수 있죠. 세로는 어떻게 구합니까? 종이의 한 변. 방향을 좀 둘 다 바꿨어야 됐어요. 하나는 가로고 하나는 세로로. 그죠? 종이의 한 변에서 뭘 일단 빼야 돼요? 밑면의 지름의 두 배만큼을 빼줘야 되죠. 왜요? 동그라미가 두 개 있으니까 지름이 두 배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구해 봅시다. 연수는 밑면의 반지름이 4cm이고 지름으로 만들려고 2배 하고 원주율 3배로 했더니 얼마가 나온다? 24cm가 나온다. 그 다음에 슬기의 경우에는 5 곱하기 2 곱하기 3이 돼서 30cm가 나오죠. 그래서 연수 같은 경우에는 세로를 옆면에 가로로 쓸 수 있고 주어진 종이에 24cm 길이에다 쓸 수 있으니까 나머지 종이의 가로에서 밑면의 지름만큼을 빼면 높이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36에서 뺄 수 있는 겁니다. 36 빼기 밑면의 지름이 얼마? 8이었으니까 요거 두 배 한 것만큼 뺄게요. 그럼 얼마 나와요? 20cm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슬기는요. 24cm 안에 30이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슬기의 경우에는 36cm 중 30cm만 옆면의 가로를 쓰는 거예요. 그럼 얘는 옆면의 세로를 어디에서 빼야 된다? 24에서 빼야 된다. 빼는 기준부터가 달라요. 밑면의 반지름이 5였으니까 5의 2배인 10, 이게 2개. 요렇게 해서 빼면 24에서 20 빼면 4cm예요. 자, 그래서 누가 더 높아요? 연수가 만든 상자의 높이가 고작 1cm 차이였는데 무려 16cm나 더 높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신이 해결한 방법을 친구들과 비교해보세요. 여러분이 한 방법 선생님과 비교해 보세요. 2번 1과 같은 방법으로 가로 36cm, 세로 24cm인 직사각형 모양 종이를 이용하여 만들 수 없는 원기둥을 찾고 그 이유를 말해봅시다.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옆면의 가로가 36보다 넓어져 버리면 못하겠죠. 그렇죠? 그럼 한번 옆면의 가로들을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그리고 옆면의 세로, 다시 말해 높이. 자, 한번 해봅시다. 얘는 얼마예요? 3 곱하기 2 곱하기 3, 18. 뭐 충분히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합니까? 18은 24에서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36에서 빼면 되겠죠. 그 다음 반지름의 2배, 6 곱하기 2 한 만큼을 빼면 되니까 6이 12 빼서 24cm네요. 그 다음에 가의 경우엔 그랬고 나의 경우에는 나는 4.5니까 4.5 곱하기 2 곱하기 3은 9, 3, 27. 얘는 36에서 빼야겠네요. 24보다 크니까. 그럼 얘는 24에서 빼야 되죠. 24 빼기 9 곱하기 2. 24 빼기 18 하면 6 나오죠. 자, 다 6cm 가능할까요? 6 곱하기 2 곱하기 3은 6, 2, 12, 3. 오, 딱 맞네요. 36cm. 자, 그러면 얘도 24에서 빼야 되는데 24 빼기 12 곱하기 2는 잠깐만, 12 곱하기 2가 얼마예요? 24잖아요. 그럼 0 나와요. 높이가 0인 입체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다는 만들 수가 없네요. 다 왜 못 만드느냐? 이유도 좀 적어주면 최대 높이가 0cm이기 때문에 만들 수 없다.
만약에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꽉 둘이 맞아서 더 이상 옆면을 그릴 수 없는 상태, 이렇게 될 겁니다. 예, 여러분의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